자, 이제 이천십삼 년 십일월 고일 학력평가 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유리함수 그래프가 이쁘게 잘 그려져 있고 이 위에 있는 점 P에서 어디에 지금 이제 수선의 발을 떨어뜨리고 있다고요? 점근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떨어뜨려 가지고 큐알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요. 자, 점근선의 교점, 얘를 지금 이제 뭘로 보고 있다? S라고 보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고 P, R, S, Q 둘레 길이의 최소를 구해보자. 여기 중요한 거는 점 P는 몇 사분면? 일 사분면에 있어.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그럼 우리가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된다. 이 얘기니까 먼저 뭐가 필요하다? 좌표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먼저 접근을 해줍니다. 아, 좌표구나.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좌표를 가져갈 건데 함수 위에 있는 점 하나만 가정하면 되죠. 그럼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점 P의 좌표를 가정하자. X좌표를 A로 두는 순간 A 마이너스 일분의 이 위에 지금 이제 이가 달려 있고요. 그 다음 플러스 이가 됩니다. 괜찮죠? 여기까지는? 아, 이렇게 딱 잡았어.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뭐만 구하면 돼? 길이만 다 구하면 돼. 그럼 봐봐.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이제 Q에다가 수선의 발을 떨어뜨려 가지고 내가 피큐의 길이를 구하고 싶다 치면 여기에 있는 놈은 X좌표는 A로 그대로 나오는 거야. X좌표는 A로 그대로 나오면서 Y좌표는 점근선 위에 있으니까 A, 이가 되어버립니다. 괜찮지까지? 어, 됐네. 그 다음 봐봐. 여기에 있는 R좌표는 이미 X좌표가 결정이 났지, 그지? X좌표가 얼마야? 일이야. Y좌표는 여기 있는 P와 Y좌표가 똑같으니까 A 마이너스 일분의 이에다가 플러스 이라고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됐니까지? 어, 그럼 끝났어. 그럼 봐봐. 피큐의 길이는 우리가 Y좌표끼리 빼주면 되는 거 맞지? 그러면 나는 여기서 먼저 피큐의 길이를 구하면 위에 있는 녀석에서 밑에 있는 걸 빼면 이가 사라져서 요 놈은 지금 이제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라고 지금 이제 만들어집니다. 됐니까지. 자, 그 다음 또 보자. 여기에 있는 피알의 길이는 y좌표 똑같으니까 x좌표끼리 빼면 되지. 그러면 피알의 길이, 피알의 길이는 a에다가 일을 뺀 거 요 놈이에요. 그럼 둘레 길이라는 것은 이거랑 이거 두 개 더해가지고 곱하기 이만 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이제 적어볼 수 있겠어. 자, 결국 둘레 길이는, 자, 둘레. 둘레 길이는 요놈과 요놈 더해서 두 배 줄 거니까 이의 에이 마이너스 일, 자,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얼마가 될 거다? 사가 될 거다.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지금 봐봐.
P는 지금 어차피 몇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인데 당연히 일 사분면 안쪽에서 내가 수선의 발을 떨어뜨리고 있다 치면 A 값은 무조건 누구보다 커야 돼. 일보다 큰 상황에 있는 일 사분면이라서 결국 이때 우리가 A 값은 지금 이제 일보다 크다라는 전제를 깔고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볼 수 있는 게 이거죠. 얘도 양수고요. 얘도 양수야. 양수 합의 최소값이니까 뭘 써내자. 우리가 지금 이제 산술기하를 쓸 거야. 그러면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딱 가고요. 두 배의 루트를 붙여주고 뭐 해줘야 돼? 두 개를 곱하는 거지. 자, 여기 봐봐. 여기에 있는 에이 마이너스 일과 에이 마이너스 일이 약분 처리되면서 곱하니까 뭐가 됩니까? 팔 되는 거 맞죠? 그럼 얘가 이 루트니까 얼마가 나올 거야? 사 루트 이가 나와가지고 최소값은 지금 얼마가 되는구나? 사 루트 이가 되는구나. 이렇게 되면서 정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체크하고 지나가면 됩니다. 자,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 쓸 때 이제 중요한 것은 여기 있는 분모랑 여기 있는 값이 서로 약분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미 약분되게끔 만들어져 있어. 그래서 쫄지 말고 식을 만들고 산술기하를 쓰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이 문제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